반갑습니다 여러분. 에버레이션의 중간을 지나 점점 후반으로 향하고 있는데요. 블루 존은 이만하면 다 훑어본 것 같고 슬슬 레드 존 지역으로 가볼까 하는데 가고 싶어도 못 가는 상황이더군요. 깊은 곳에 있는 레드 존 구역은 방사능이 있어서 방호복을 입어야 하며 아직은 락드레이크가 없어서 강력한 생물이 필요로 한 것 같습니다. 또한 방호복을 만들려면 가스 추출기에서 응축된 가스를 얻어야 하는데 가스를 얻으려면 가스 추출기를 만들어야 합니다. 만드는 건 만드는 건데 문제가 있어요. 바로 이놈의 red gem.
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
Red gem은 이따 다시 얘기할게요. 이놈의 줄타기는 왜 자꾸 안되고 지랄일까요? 모터도 달았고 기름도 만땅인데 뭔가 땅이 낮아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와, 이게 설치가 안되네요. 그냥 연결해서 가는 수밖에 없나?
오케이.
연결에 성공했고 올라가 볼게요. 또 낑기겠지만. 오, 이번엔 제대로 탔습니다. 속도도 은근 빠르네요. 이제 포탑을 가동해주고 주변 생물 신경 쓸 필요 없이 지내도 될 것 같군요. 갑자기 벌집을 장식용으로 쓰고 싶어서 여왕벌을 찾으러 가려고 합니다. 우선 여기를 지나야 하는데 저에겐 글라이더가 있죠. 드디어 제대로 써봅니다. 와, 지림 그 자체입니다. 제트기가 돼버린 이 짜릿한 기분, 배때기에 바람이 솔솔 들어오니 정말 시원하군요. 이 가엾은 여왕벌이 구석에서 몸부림치고 있군요. 하지만 이제 내 노예로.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잡는 거였더라? 어쩔 수 없군요. 멸종시키는 수밖에. 근데 저거 포획할 수가 있나요? 아닌가? 어쨌든 아쉽군요. 데코용으로 딱이었는데. 찾아보니 red gem은 red zone에만 있던 게 아니었어요. 룰렛에게서 소량이지만 red gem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. 가까운 곳에 룰렛이 있으니 한번 가보죠.
오케이.
이 아래에 룰렛이 있지만 주변에 성공 생물들이 많아서 일단 주변 정리 좀 해야겠습니다. 하필 이런 곳에 바실리스크가 나오다니 신속히 조져주도록. 아니 왜 내가 조져진 건데. 하, 독댐이 있을 줄 몰랐지 뭐야. 뱀새끼 다음에 만나면 전리품 꼭 챙긴다. 아니 미친 저게 뭐야. 와, 이젠 하다 하다 저런 곳에서도 나오네요. 살짝 지릴 뻔했지만 트리케가 재빨리 물리쳐줬습니다. 어서 가방과 메갈로를 찾으러 가야 하는데 어딘지 모르겠어요. 하지만 저에겐 다 방법이 있습니다. 아까 찾던 룰렛을 다시 눌러봅시다. 다행히 아직 있군요. 바로 되찾으러 go go. 흐응, 여기를 지나가야 하는데.
Oh my.
길 좀 비켜주겠니, 착한 아이들아. 이놈의 악어새끼 왜 이렇게 약한겨. 안되겠어요. 비상탈출 버튼이 어딨더라.
흑흑, 사르코야 너의 희생 잊을게. 그동안 나한테 한 짓을 봐.
기분이 좀 좋아질 겁니다.
좋습니다. 이대로 다이빙에 빠르게 내려 꽂으면서 go go. 저기 있군요. 다행히 메갈로가 뱀을 없애줬습니다. 여길 내려가야 하는데 흠. 아맞다, 글라이더 있었지 참. 그러고 보니 룰렛이 나무를 잘 캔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이참에 taming을 해보겠습니다. 두더지가 이렇게 burrow를 하면 굴을 슉 던진 후 올라올 때를 기다리면 taming이 됩니다. 물론 다른 방법도 있을 수도 있지만 제가 알기론 이 방법뿐이라 넘어갈게요. 오, 영롱한 보급이 보이는군요. 우월 키틴 가슴 보호구입니다. 방탄이 아닌 게 아쉽긴 하지만 저거라도 어디에요. 안장을 달아주고 바로 타봐야겠어요. 오, 뭔가 안장이 신기하게 생겼습니다. 와, 나무 진짜 잘 캡니다. 덜덜. 덕분에 목재 해결은 했고 슬슬 냉장고도 만들고 에어컨도 설치해봐야겠군요. 아, 그리고 식수는 수도관을 연결해 주었어요. 집 앞에 텔포 설치해 주었고 철노예와 하루종일 철을 캤답니다. 자, 이제 red gem을 구해봅시다. 아니, 꼭 필요할 때 안 나오네요. 좀 더 기다려야겠습니다. 오, 드디어 떴습니다. 바로 서리한 뒤 환생시켜줍시다. 아니, 땅속에 두고 오면 어떡하니. 진짜 노가다 그 자체입니다. 나오는 확률도 그지같이 극혐이고 가뜩이나 소량이라 시간도 오래 잡아먹네요. 좋아요, 이 정도면 이제 충분하니까 집으로 가줍시다. Red gem 얻다가 시간 남을 때마다 주변에 있는 조금이들을 하나둘씩 taming 하다 보니 귀여움이 배가 되었습니다. 이제 에버레이션의 아르젠 같은 존재인 카르키노스를 잡아볼 건데요. 이 꽃게는 마취 화살, 마취충, 마취 도구는 다 안 통하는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알아보니 투석기로 기절시키는 거더군요. 꽃게가 이쪽을 쳐다봅니다. 어차피 못 오지. 투석기의 시점은 참 불편해요. 하지만 이걸로 카르키노스를 잡는다면 이런 불편함쯤은 돌덩이를 만들려면 철주개와 돌이 필요해서 넉넉히 채워준 뒤 잠시 집으로 가 재정비를 하고 오겠습니다.
아? 뭐였지?
아니, 못 올라오는 거 아니었나. 잠시 정리 좀 해야겠어요. 또 올라올 게 뻔합니다. 휴, 다행히 메갈로 등에서 떨어지진 않았습니다. 어느 정도 정리됐으니 이제 진짜 꽃게 잡으러 갑시다.
끝.